안녕하세요. 그냥 나와. 사랑하는 주님, 내일 세계 성만찬 주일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피와 몸을 만집니다. 우리 지난달에 배웠던 이제 한 달에 첫째 주에 새로운 찬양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배웠던 은혜라는 찬양 한번 다시 불러보고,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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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이 시간 이신승 집사님께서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계셔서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늘 행복이 넘치시는 주님 안에서 넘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 비밀번호. 첫 번째로 감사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즐겁고 신령과 진정으로 기쁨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에 감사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창조와 그분의 사랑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지내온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온 가족이 모여서 이번 연휴에는 또한 이번 추석에는 감사라는 비밀번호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천국 시민이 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은 세계 성만찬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의 식탁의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몸을 내어 주시던 밤 떡에 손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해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고 기념하여라. 식후에 주님께서는 잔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돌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마시라. 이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린 나의 피, 새 언약의 피다. 이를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무겁고 답답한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죄송하지만 인사를 드립니다. 동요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목사님 잘 보필하고 목사님 말씀 따라서 교회 흔들리지 않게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죄송합니다.